안녕하세요. 지윤정입니다. 간결하고 강력하게 임팩트 스피치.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간결하고 강력하게 말하는 거 관심 있으시니까 이 클래스 들어오셨죠? 요즘 너무 중요한 능력이던데요. 리더들도 길게 말하면 다들 귀를 닫아버리기 때문에 요즘 리더들도 이 임팩트 스피치 훈련 많이 받고 있어요. 요즘 막 틱톡, 릴스, 쇼츠 다 집중력이 칠 세 미만이죠. <laughs> 간결해야만 사람들의 귀에 가닿을 수 있고 마음까지 내려앉을 수 있습니다. 요즘 막 인지 부하 걸리고 정보가 막 홍수 같고 이 정보 피로의 시대에 정말 팔 초 집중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핵심을 내려앉게 말할 수 있을 것인가. 옛날에 교장 선생님은 말 길게 하는 게 권위고 내가 말을 아무리 길게 해도 귀 기울여 들어줬었는데 지금은 그것이 오히려 신뢰를 상실하고 사람들이 나의 말에 집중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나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클래스를 통해서 간결하고 강력하게 <laughs> 임팩트 스피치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살펴볼게요. 우선 뭐 숏폼 시대는 건 너무 많이 알고 계시죠? 요즘 그 평균 이십삼 초래요. 평균 회의에 집중하는 시간이 이십삼 초. 리더가 이십삼 초 이내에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고 흥미를 유발하지 못했다. 그 회의는 이제 좌절로 각자의 세계 속에 빠져드는 그런 블랙홀이 돼버립니다. 두 번째, 요즘 첫 구십 초 안에 숏폼이든 릴스든 틱톡이든 영상을 보는 이탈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거죠. 삼 퍼센트만이 구십 초 이후까지 버티면서 영상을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칠 초 평균 시청률. 그래서 우리 제 영상도 어쩌면 지금 십칠 초 만에 꺼졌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흥미를 유발하지 않으면 언제든 다른 채널로, 다른 컨텐츠로 옮겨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은 실제 단어 중에 이십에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만 주의를 기울인대요. 글을 읽을 때도 그리고 말을 들을 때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핵심을 명확하게 강조해주고 다시 한번 반복해주지 않으면 사람들은 진도를 못 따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닐스 노먼이라는 언어학자가 말했는데 평균 이 핵심을 제대로 말했을 때 사십칠에서 오십팔 퍼센트의 사용자가 훨씬 더 주의를 기울이고 기억을 오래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무슨 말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말하느냐보다 어떻게 그걸 핵심을 간결하게 해서 사람들의 귀에 꽂히도록 할 것이냐, 이게 아주 중요한 스피치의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인지 구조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스피치를 준비해야 될까로 넘어가기 전에 요즘 특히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될 건 엠지 세대들, 이 사람들이 어, 이천이십사 년 링크드인 서베이의 조사에 따르면 이 리더의 신뢰도를 측정하는 기준 중에 업무 전문성, 품성 못지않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 위가 바로 무엇이었냐면 말의 구조화와 명료함이라는 거예요. 요즘 리더가 리더십을 발휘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가 말이잖아요. 근데 말귀를 못 알아먹겠다. 뭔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말은 긴데 핵심을 못, 핵심이 모르겠다. 이럴 때 우리 엠지 세대 후배들은 리더에게 더 이상 소통이 안 되는구나 그러고 말을 닫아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특히 또 비대면 채널도 많아지고 그리고 어 뭔가 재택근무, 스마트 워킹 이런 게 늘어나면서 어, 구성원들이 일을 할 때도 여러 가지 창을 이렇게 윈도우에도 올려놓고 모니터도 두세 개잖아요. 멀티태스킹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핵심을 간단하게 명확하게 전달해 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맥락 처리를 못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대면했을 땐 얼굴도 보고 그 사람의 상황도 알고 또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얘기를 하려는지 비언어, 바디랭귀지를 가지고 해석할 수 있는데 이 비대면 상황에선 그게 쉽지 않죠. 맥락을 모르는 거죠. 그냥 그 사람의 말만 가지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다 보니까 훨씬 더 핵심을 친절하게 돋보이도록 부각시켜주지 않으면 안 되더라. 근데 우리 리더들이 어떻게 그렇게 하고 있나요? 뭐 리더뿐만 아니라 어, 소통하는 사람 모두 다 너무 결론이 나중에 나오고 배경부터 길게 깔아서 저 사람이 저 얘기를 왜 하는 건가 라고 하게 말하는 사람 있죠. 또 목적을 모르겠는, 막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제가 잘 모르긴 하지만 회의를 해봤는데 어제 자료를 보니까 막 이렇게 밑밥을 깔면서 도대체 무책임하게 그 책임 없는 여러 가지 핑계와 변명을 늘어놓는 그런 방식의 스피치는 사람들의 귀를 닫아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론을 숨기고 길게 우회해서 말하는 것, 그리고 단서와 뭔가 이렇게 정보들은 많은데 핵심 메시지가 뭔지 흐려지면 사람들의 주의를 계속 기울일 수 없다는 거죠. 인내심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요즘 사람들. 그래서 저는 이번 클래스를 통해서 이런 임팩트 있게 짧지만 간결하지만 강력하게 내려앉게 인상 깊게 기억에 남게 스피치를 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에 대해서 오랫동안 연구한 것을 여러분에게 다 전수해드리고자 합니다. 귀 기울여서 잘 들어주세요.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